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은 한국에서 탄생한 가장 정교하고 고급스러운 SUV 중 하나로 등장하며 세련됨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현대차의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히 한국 자동차의 이미지를 넘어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GV80은 제네시스만의 대담한 디자인 언어를 더욱 발전시켰습니다. 브랜드의 상징인 crest 그릴은 전면부를 지배하며 더욱 슬림해진 quad lamp LED가 양옆을 감싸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덴티티는 우아함과 강인함을 동시에 상징하며 2026년형 모델은 미래적인 스타일을 더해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을 이어갑니다. 새 모델의 비율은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길고 넓어져 도로 위에서 더욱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라인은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임을 느끼게 하고 근육질 휠 아치와 매끈한 차체 패널이 역동적인 우아함을 완벽히 표현합니다. 휠 디자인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20인치와 22인치 알로이 휠은 한국의 예술과 건축에서 영감을 얻어 정교한 패턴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는 SUV의 외관을 더욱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공기역학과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변화는 더욱 두드러집니다. 미니멀리즘 철학에 따라 공간과 차분함, 그리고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움이 강조되었습니다. 천연 원목 베니어, brushed 알루미늄, 나파 가죽이 어우러져 섬세하게 마감되었고 모든 소재는 친환경적으로 조달되었습니다. 2026 GV80에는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스크린으로 연결되며 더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제스처 컨트롤과 AI 기반 음성 명령이 탑재되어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배려도 눈에 띕니다. 2026 GV80은 reclining, 마사지, 통풍 기능을 갖춘 고급 시트를 제공하며 퀼팅 처리된 가죽과 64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한 ambient light가 맞춤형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최첨단 기술 역시 GV80의 핵심입니다. 무선 OTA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되어 소프트웨어, 내비게이션 지도, 새로운 기능까지 센터 방문 없이 자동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26개의 스피커가 장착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은 차량을 콘서트홀로 바꿔줍니다. 안전성 또한 최고 수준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3세대는 반자율 주행, 적응형 차선 변경, 내비 기반 예측 속도 제어 기능을 제공합니다. 나이트 비전 카메라와 360도 모니터링으로 어떤 조건에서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엔진 라인업도 다양화되었습니다. 기본형은 2.5리터 터보 4기통 엔진으로 효율과 성능을 모두 잡았습니다. 더 강력한 주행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3.5리터 트윈 터보 V6가 제공되며 출력과 토크가 개선되어 여유로운 가속과 추월을 지원합니다. 2026 GV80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터보 엔진과 고용량 배터리가 결합되어 순수 전기 주행 시 약 50km를 달릴 수 있으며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전기차 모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완전 전기 GV80은 zero emission, 강력한 성능, 25분 만에 배터리 80% 충전이 가능한 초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어 럭셔리 전기 SUV 시장의 판도를 흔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감각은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카메라 기반 도로 예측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을 미리 스캔하고 실시간으로 댐핑을 조절해 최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핸들링 또한 뛰어납니다. AWD와 전자식 LSD가 적용되어 산악도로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안락함과 스포티함의 균형이 돋보입니다. 연비 역시 개선되었습니다. 알루미늄과 초고장력 강판을 조합해 차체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성을 유지하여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공기역학 설계가 추가되어 연료 절감 효과가 극대화되었습니다. 실내 공기질 관리 시스템은 UVC 살균과 HEPA 필터를 통해 항상 깨끗한 공기를 유지합니다. 승객의 건강과 웰빙까지 고려한 럭셔리 SUV라는 점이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3열 시트 구성이 가능하며 버튼 하나로 손쉽게 폴딩되어 적재 공간 활용성이 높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자동 개폐 기능이 탑재되어 편의성을 강화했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친환경 소재도 확대되었습니다. 비건 가죽과 재활용 플라스틱, 천연 섬유가 사용되며 럭셔리와 친환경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이중 접합 유리, 고급 흡음재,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속삭이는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정숙합니다. 제네시스는 차량뿐 아니라 고객 경험에도 집중합니다. 차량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 24시간 컨시어지, 3년간 무료 connected 서비스 제공 등 프리미엄 케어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보증 서비스도 강력합니다. 10년 powertrain 보증과 하이브리드, 전기차 부품에 대한